솔직히 한국은 별로잖아. 그런데 왜 다들 한국 문화에 열광하지? 여기 한국 문화를 우습게 아는 엘리트 중국인이 있습니다. 항상 중국이 최고라고 여기며 살았죠. 그런 그녀가 한국에 와서 심경의 변화를 느꼈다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그 궁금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장웨이밍이에요. 베이징의 큰 사무실 건물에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었죠. 오늘도 여느 날과 같은 하루였어요. 제 책상에 앉아 베이징의 높은 빌딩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여기는 중국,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죠. 적어도 제가 항상 그렇게 믿어왔었어요. 어릴 때부터 중국이 세계 최고다라는 중화사상에 물들어 자랐고 명문 칭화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뒤 현재 직책을 맡았습니다. 스스로를 중국의 위상을 전파하는 엘리트 컨설턴트라 여기며 자존심을 결코 낮추지 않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프로젝트를 맡고 있었어요. 상사가 세계 여러 문화에 관한 워크숍을 계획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여러 나라에서 온 발표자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전통과 음식, 음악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를 마련하려고 했죠. 신이 나야 할 일인데 뭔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어요. 사무실을 걷고 있는데 동료들이 컴퓨터 앞에 모여 한국 드라마를 보며 웃고 있었어요. 다른 책상에는 누군가 작은 케이팝 밴드 포스터를 붙여놓았고 휴게실에서는 사람들이 한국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죠. 갑자기 속이 불편해지더라고요. 왜 모두가 한국에 그렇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걸까요? 그냥 작은 나라일 뿐인데. 중국보다 더 흥미로울 게 뭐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가 있잖아요. 강력한 국가고요. 한국은 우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에요. 제 책상으로 돌아와서 일에 집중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하지만 자꾸 제가 본 것들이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그래서 상사에게 이야기해 보기로 했죠. 워크숍에 한국 문화를 포함하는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어떨까요? 제가 말했어요. 사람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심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상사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우리는 모든 문화를 존중해야 해요, 장 컨설턴트. 지금 우리 고객들이 한국에 관심을 보이고 있잖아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해야죠. 그의 말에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고개를 끄덕이고 그의 사무실을 나왔지만 속으로는 화가 나고 있었어요. 아무도 중국의 이미지를 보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무도 그 위험성을 보지 못하고 있었죠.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어요. 침대에서 뒤척이며 한국의 커져가는 영향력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어떻게 그렇게 작은 나라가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들의 성공에는 분명 뭔가 문제가 있을 거예요. 어쩌면 모두 가짜일지도 몰라요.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 쇼일 뿐이라고요. 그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제가 직접 한국에 가보려고요. 문제점과 허점을 찾아내겠어요. 한국이 모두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단하지 않다는 증거를 가져오겠어요. 하지만 화려한 수도 서울에는 가지 않을 거예요. 아니요, 부산이라는 두 번째 도시로 갈 거예요. 그곳은 서울만큼 다듬어지지 않았을 테니 진실을 찾기가 더 쉬울 거라고 생각했죠. 다음 날 아침 회사에 휴가를 신청했어요. 상사에게는 휴식이 필요하다고 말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뚜렷한 임무가 있었죠. 비행기 표와 호텔을 예약하고 비자를 신청하면서 그런 작은 나라에 가는데도 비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짜증이 나고 있었어요. 그들은 제가 누군지 모르나요? 제가 중국에서 왔다는 걸 모른단 말인가요? 가방을 싸면서 지저분한 거리, 무례한 사람들, 형편없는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올 장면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모두에게 한국이 이런 칭찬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걸 보여주겠어요. 중국의 명예를 지킬 거예요. 그때는 몰랐지만 단순한 여행 계획이 아니었어요. 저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저를 변화시킬 모험의 부름에 응답하고 있었던 거죠. 한국을 판단하러 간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제가 마주하게 될 것은 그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었어요. 바로 저 자신에 대한 진실이었죠. 제 자존심이 사실은 저를 보호하기 위해 쌓은 벽이라는 것도 알지 못했고요. 모두에게 보여주겠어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세상은 저를 위해 다른 계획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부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김해공항에 살짝 내려앉고 있었어요. 심장이 빨리 뛰고 있었지만 제가 긴장하고 있다는 건 절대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창밖으로 부산을 처음 보고 있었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푸르더라고요. 멀리 산들이 보이고 바다도 가까이 있었죠. 풍경을 감상하러 온 게 아니라 한국의 문제점을 찾으러 왔다는 걸 스스로에게 상기시키고 있었죠. 공항 안은 깨끗하고 밝았어요. 표지판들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되어 있어서 놀랐어요. 당연히 혼란스럽고 길을 잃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었거든요. 입국 심사관이 제 여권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비자에 도장을 찍으면서도 그의 표정은 무표정하더라고요. 사업차 방문이신가요? 아니면 관광이신가요?
그가 간단한 중국어로 물었어요. 조사를 위해서요. 저는 날카롭게 대답했어요. 머릿속으로는 이렇게 작은 나라에 입국하는데 비자가 필요하다는 게 얼마나 웃긴 일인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중국은 한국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나라인데 왜 내가 여기 오려면 허가가 필요한 거지? 제 캐리어를 찾아 공항 메인 구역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밀치는 일은 없었죠. 바닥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고 나쁜 냄새도 전혀 없었어요. 모든 것이 부드럽게 돌아가고 있었죠. 이건 제가 보고 싶었던 모습이 아니었어요. 택시기사가 미소를 지으며 제 가방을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호텔? 도와드릴까요? 그의 중국어는 서툴렀지만 노력하고 있었죠. 저는 고개를 흔들며 그를 지나쳐 걸었어요. 분명 제가 중국인이라서 추가 요금을 받으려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외국인들이 다른 나라에서 얼마나 속임을 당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저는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을 거예요. 대신 시내로 가는 공항버스를 찾았어요. 줄을 서서 표를 사면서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다는 사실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었죠. 버스 안에서 창밖으로 부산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도로는 매끄러웠고 차들은 교통규칙을 잘 지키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너무 체계적으로 보였죠. 이건 그냥 공항 주변이니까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진짜 부산은 다를 거야. 하지만 도시로 들어갈수록 깨끗한 거리, 현대적인 건물들, 그리고 아름다운 공원들이 보이더라고요. 사람들은 신호가 바뀔 때까지 횡단보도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아무도 인도에 침을 뱉지 않았어요. 줄을 서 있을 때도 아무도 새치기 하지 않았죠. 아니야, 분명히 문제가 있을 거야 작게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아직 찾지 못했을 뿐이야. 버스가 제 호텔 근처에 저를 내려주었어요. 고급스러운 곳은 아니었지만 깨끗하고 현대적으로 보였죠. 안에는 체크인을 위한 기계가 있었어요. 사람은 없고 그냥 여권을 스캔하기를 기다리는 컴퓨터 화면만 있었죠. 저는 그것을 찌푸린 얼굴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중국에서는 이런 기계들이 자주 고장나곤 했거든요. 결국 직원을 기다리게 되죠. 이것도 똑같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오류 메시지가 뜨길 기다리며 여권을 스캔했죠. 하지만 오류가 없었어요. 화면에 바로 제 예약 정보가 나타났어요. 확인을 요청한 다음 객실 키카드를 인쇄해 주었죠. 전체 과정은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았어요. 저는 키카드를 들고 서서 이상한 기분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게 실패하길 바랐거든요. 한국 기술에 대해 불평하고 싶었는데 대신 완벽하게 작동했어요. 그냥 보여주기 위한 거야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인상적이죠? 그렇지 않나요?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단정한 호텔 유니폼을 입은 여성이 서 있었어요. 그녀의 이름표에는 중국 글자로 리냐샤오라고 적혀 있었죠. 그녀도 저처럼 중국인이었지만 여기 한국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시스템은 괜찮네요. 하지만 자주 고장나겠죠? 리냐샤오가 미소를 지었어요. 사실 매우 믿을만해요. 모든 사람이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거든요. 저는 그녀를 자세히 살펴보고 있었어요. 왜 중국인이 한국에서 일하고 있을까? 중국에는 더 좋은 일자리, 더 큰 기회가 있는데. 여기서 일한다면 아마 그녀는 별로 똑똑하거나 재능이 없나 보다. 그래서 이곳에 있는 거겠지. 왜 한국에서 일하세요? 저는 직설적으로 물었어요. 중국이 더 낫잖아요. 화를 내는 대신 그녀는 제 질문에 대해 생각하는 듯 했어요. 여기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때로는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밖으로 나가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녀의 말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저는 배우거나 성장하러 여기 온 게 아니었어요. 결점을 찾으러 왔는데 중국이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돌아서며 말했어요. 호텔방에서 캐리어를 내려놓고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어요. 방은 작았지만 필요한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죠. 욕실은 깨끗했고 침대는 편안했어요. 창문으로 보이는 풍경은 저녁이 찾아오면서 빛나기 시작하는 도시의 불빛들을 보여주고 있었죠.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혼란스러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게 아니었거든요. 한국은 실망스러워야 했는데 내일은 붐비는 곳, 오래된 동네로 가볼 거예요. 관광객을 위한 이 반짝이는 표면이 아닌 진짜 한국을 찾을 거예요. 하지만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면서도 리냐샤오의 말이 자꾸 생각나고 있었어요. 때로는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밖으로 나가야 할 때가 있어요. 만약 내가 배우고 싶지 않았던 것들을 여기서 배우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저는 목적을 가지고 왔고 그것을 고수할 거예요. 내일은 제가 찾는 것을 발견할 거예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주 작은 부분이 이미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한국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두려웠죠. 아침 햇살이 호텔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어요. 오늘 제 임무는 분명했어요. 유명한 생선 시장인 자갈치 시장을 방문할 거예요. 문제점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그건 분명 붐비고 비린내 나는 생선 시장일 거라고 생각했죠. 저는 어두운 네이비색 정장을 빠르게 입고 있었어요. 정장을 입으면 중요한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저는 한국인들에게 제가 그냥 관광객이 아니라 성공한 중국 여성 사업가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호텔 아침 식사는 맛있었어요. 그게 저를 짜증나게 했죠. 뭔가 불평할 거리를 바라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어요. 밖으로 나가니 가까운 바다에서 불어오는 소금 냄새가 섞인 신선한 공기가 느껴졌어요. 지하철을 타고 자갈치 시장으로 향했죠. 지하철은 깨끗했어요. 지도는 이해하기 쉬웠고 한국어, 영어, 중국어로 된 표지판이 있었죠. 모든 열차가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어요. 아무도 밀치지 않았고 아무도 소리 지르지 않았어요. 모두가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 있었죠. 이건 그냥 보여주기 위한 거야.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진짜 한국은 어딘가에 숨어 있을 거야. 자갈치 시장에 도착해서 안으로 들어갔어요. 생선과 바닷물 냄새가 코끝을 가득 채우고 있었죠. 냄새는 강했지만 나쁘지 않았어요. 바닥은 젖어 있었지만 더럽지는 않았어요. 고무장화와 앞치마를 입은 생선 판매원들이 얼음 위에 상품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모든 가판대가 정리정돈되어 있었고 그 사이의 통로는 좁았지만 깨끗했어요. 이건 제가 예상했던 게 아니었어요. 어디에 어수선함이 있지? 어디에 혼란이 있지? 분명히 발견할 거라 생각했던 파리나 쓰레기는 어디에 있는 거지? 시장 안쪽으로 더 걸어 들어가며 문제점을 찾고 있었어요. 하지만 보이는 것이라곤 해산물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일꾼들, 행복한 표정으로 상품을 살펴보는 구매자들, 그리고 신선하고 깨끗해 보이는 음식뿐이었어요. 갑자기 배가 아파왔어요. 화장실이 급하게 필요했죠. 주변을 둘러봤지만 공중 화장실 표지판이 보이지 않았어요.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있었어요. 더 빨리 걸으며 모퉁이를 돌고 필사적으로 화장실을 찾고 있었죠. 하지만 시장은 미로 같았어요. 메인 거리로 나가는 길을 찾을 수 없었어요. 이제 배의 통증이 끔찍할 정도였어요. 당황한 채로 조용한 구석에 있는 빈 생선 상자 더미 뒤로 숨었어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죠. 아무도 보지 않기를 바라며 바로 그곳에서 용변을 보고 있었어요. 갑자기 여자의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고개를 들어보니 시장 직원이 공포에 질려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녀의 얼굴은 혐오감으로 일그러져 있었어요. 한국어로 뭔가를 소리치며 전화기를 꺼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저를 가리키며 코를 막고 있었어요. 몇몇은 전화기도 꺼냈죠. 사진을 찍고 있는 걸까요? 저를 촬영하고 있는 걸까요? 부끄러움이 불처럼 온몸을 타오르게 했어요. 중국에서는 가끔 거리에서 설명하려고 했지만 제 말은 제 귀에도 한심하게 들리더라고요. 제가 한 일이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베이징에서도 이런 짓은 하지 않을 텐데 왜 여기서는 괜찮다고 생각했을까요?
여경이 도착했어요. 그녀는 휴대폰 번역기를 통해 저에게 이야기했죠. 공공장소에서의 소변은 심각한 위반 행위입니다. 체포할 수도 있지만 관광객이시니 이번은 경고로 끝내겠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누구도 쳐다볼 수 없었어요. 얼굴이 화끈거리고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한국의 문제를 보여주려고 계획한 게 아니었는데 대신 제가 문제가 되어버렸어요. 경찰이 떠난 후 저는 서둘러 시장을 벗어났어요. 지나갈 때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등 뒤로 그들의 시선이 느껴졌죠. 그들은 제가 무슨 일을 했는지 알고 있을까요? 소식이 이미 퍼진 걸까요? 제 동영상이 온라인에 올라갈까요? 자신감을 되찾으려고 노력했어요. 시장 출구 근처의 작은 포장마차에 멈춰섰죠. 메뉴판에는 중국어가 없고 한국어만 있었어요. 이것도 다시 화가 나게 했어요. 왜 중국어가 없는 거지? 중국 고객을 원하지 않는 건가? 중국이 중요하다는 걸 모르는 건가? 왜 중국어 메뉴 없어요? 메뉴판을 가리키며 큰 소리로 물었어요. 포장마차를 운영하는 노인 여성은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그녀는 제 말을 이해하지 못했죠. 근처에 있던 젊은 한국 남자가 차가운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황제는 모든 사람이 자기 언어를 말하길 기대하지, 그가 완벽한 중국어로 말했어요. 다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배고픔도 잊은 채 빠르게 그 자리를 떠났죠. 나중에 해운대 해변에 갔어요. 모래는 황금빛이고 깨끗했어요. 햇살 아래 물이 반짝이고 있었고 사람들은 다채로운 파라솔 아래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모래성을 만들고 있었죠. 모래사장에 경고 표지판이 있는 빨간 선이 보였어요. 생각도 없이 그 선을 넘어섰죠. 구명조끼를 흔들며 한 구조원이 제게 달려왔어요. 그는 선을 넘어가는 것이 위험하다고 설명하려고 했죠. 저는 그를 손짓으로 물리쳤어요. 내가 뭐 하는지 알아요. 날카롭게 말했어요. 당신 도움 필요 없어요. 그의 얼굴에는 화남이 아니라 걱정이 보였어요. 이상하게도 이게 저를 더 나쁘게 느끼게 했어요. 왜 이렇게 까다롭게 굴고 있는 걸까요? 뭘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 그날 저녁 중국 노래를 소리쳐 부르며 거리 음악 공연을 방해했어요. 음악가들은 혼란스러워 보였고 관객들은 짜증난 표정이었어요. 누군가 조용히 해달라고 부탁했지만 거절했죠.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는 더 많은 돈을 받으려고 일부러 먼 길로 돌아간다고 기사를 비난했어요. 그는 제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화난 말투는 이해한 것 같았어요.
호텔방으로 돌아와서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머리는 엉망이었고 눈은 흥분된 상태로 보였어요. 거울 속에서 마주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볼 수 없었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제 반영에게 속삭이고 있었어요. 이건 내가 아닌데. 처음으로 제가 문제이고 한국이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생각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두렵게 느껴졌어요. 부산에서의 마지막 날, 무거운 마음으로 눈을 뜨고 있었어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휴대폰을 확인하고 있는데 갑자기 배가 돌처럼 무거워졌어요. 메시지와 알림이 잔뜩 와 있었거든요. 어젯밤 거리 공연에서 누군가 저를 녹화했더라고요. 영상에는 제가 소리치고 연주자들을 방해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중국 노래를 요구하고 조용히 하라는 말을 거부하는 장면이었죠. 그 영상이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었어요. 영상 자체보다 댓글들이 더 마음 아프게 하고 있었어요. 이게 중국인들이 해외에서 행동하는 방식인가요? 다른 나라들이 우리를 존중하지 않는 것도 당연하네요. 그녀 때문에 우리 모두가 나쁘게 보이잖아요. 너무 창피해요. 이 여성에 대해 한국 친구들에게 사과드립니다. 침대 위에 휴대폰을 떨어뜨렸어요. 손이 떨리고 있었죠. 이건 제가 계획했던 게 아니었어요. 한국의 문제를 찾으러 왔는데 대신 모두가 제 문제를 보고 있었어요. 천천히 짐을 싸고 있었어요. 넣는 물건마다 제가 여기서 저지른 실수들을 떠올리게 했죠. 네이비색 정장은 겸손해야 할 때 중요한 사람처럼 보이려 했던 걸 상기시켰고, 워킹화는 해변에서 안전선을 넘었던 일을 떠올리게 했어요. 휴대폰은 저를 환영하려고 했을 뿐인 곳에서 결점을 찾으려고 환한 표정으로 찍었던 모든 사진들을 생각나게 했죠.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화들짝 놀랐어요. 문을 열자 중국인 호텔 매니저 리냐샤오가 서 있었어요. 오늘 체크아웃 하시나요? 그녀가 부드럽게 물었어요. 그녀의 눈은 판단하지 않고 친절해 보였죠. 말을 할 수 없어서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영상에 대해 알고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봤을까요? 부산에서의 머무름이 기대했던 대로였나요? 그녀가 물었어요. 이 질문에 제 안에 있던 무언가가 무너지는 듯 했어요. 참을 수 없이 눈에 눈물이 고이고 있었죠. 아니요, 속삭이듯 말했어요. 아무것도 제가 기대했던 대로가 아니었어요. 리냐샤오는 더 이상 자세한 내용을 묻지 않았어요. 그저 그녀의 연락처가 적힌 카드를 건네줬죠. 혹시 부산에 다시 오시게 된다면 다음에는 다른 기대를 가지고 오시면 환영해드릴게요. 그녀의 말은 악의가 없었지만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그녀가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알고 있었겠죠. 하지만 저를 꾸짖는 대신 그녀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김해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며 앉아 있는데 휴대폰에 새 메시지 알림이 울렸어요. 제가 최악의 순간에 저를 발견했던 빨간 체크무늬 셔츠를 입은 시장 여성, 박수진이었어요. 누군가 그녀에게 제 연락처를 알려줬나 봐요. 장씨, 저는 자갈치 시장에 오는 중국 방문객들을 더 잘 맞이하기 위해 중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다음에 부산에 오시면 저를 찾아주세요. 아마도 우리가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눈에 눈물이 맺히고 있었어요. 제가 한 행동, 제가 보여준 태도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저에게 손을 내밀고 있다고요? 우정을 제안하고 있다고요? 베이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으로 아래에 있는 구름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기서 보면 그 구름들이 너무 하얗고 평화로워 보였죠. 제 여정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냥 물리적으로 부산에 간 여행뿐만 아니라 제 마음속에서 이루어진 여정에 대해서요. 저는 두려워서 한국의 결점을 찾으러 갔었어요. 만약 한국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좋다면 그건 중국이 제가 믿고 싶었던 만큼 완벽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변화가 두려웠어요. 제가 틀렸다는 것이 두려웠죠. 하지만 틀리는 것은 세상의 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배움의 시작이었죠. 비행기가 베이징에 착륙했을 때 익숙한 고향의 모습이 저를 반겨주고 있었어요. 거대한 공항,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 어디에나 있는 중국어 표지판들. 이제는 모든 것이 다르게 느껴졌어요. 한국보다 더 좋거나 나쁘지 않고 그저 다를 뿐이었죠. 다음 날 직장에서 동료들이 제 책상 주변에 모였어요. 부산에 대해 말해줘. 끔찍했어. 모든 문제점들을 찾았어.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것이 제 시련이었죠. 마지막 테스트였어요. 예전 방식으로 돌아갈 것인지 아니면 제가 정말로 배운 것을 나눌 것인지. 부산은 깨끗했어요. 천천히 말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친절했어요. 내가 그렇지 않았을 때도. 시스템은 잘 작동했고 음식은 맛있었어요. 그들의 얼굴에 놀라움이 보였어요. 이건 그들이 듣기를 기대했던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럼 중국의 우월성은? 누군가 물었어요. 중국은 훌륭해요, 대답했어요. 그리고 한국도 자기 방식대로 훌륭해요. 세상에는 여러 종류의 위대함이 존재할 공간이 있어요. 그날 밤 리냐샤오와 박수진 두 사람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제 행동에 대해 사과했고 그들의 친절함에 감사를 표했죠. 우리 조직들 간의 문화 교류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는지 물었어요. 판단이 아닌 존중과 배움에 기반한 진정한 교류 프로그램이요. 보내기를 누르면서 결국 저도 선물을 가지고 돌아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한국의 문제점에 대한 증거가 아니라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왔죠. 지혜의 시작이요. 위대함이란 다른 이들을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높이는 것이라는 이해였어요. 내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다른 나라에 대한 증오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깨달음이었죠. 부산으로의 여정은 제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대신 그것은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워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었죠. 제 이름은 장웨이밍이에요. 그리고 저는 여전히 진정으로 위대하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배우고 있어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세계 시민으로서요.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 면에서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